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지금 컨디션이 안 좋은 게 <clears throat> 죄송해요. 어제 이제 운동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서 쉬었더니 확실히 운동을 쉰 날, 다음 날은 좀 체력적으로 힘들기도 하고 뇌 효율성이 떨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어쨌든 기계적으로 루틴을 하고 오늘은 운동을 갔다 와보도록 할게요. 근데 또 운동을 쉬면 좋은 게 쉬는 게 <laughs> 힘들긴 하지만 운동을 한번 쉬고 이렇게 가는 날은 조금 더 좀 설레이는 마음도 있고 그리고 확실히 수행 능력도 좀 잘 나오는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토요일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비우는 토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어요. 뭔가 제가 조금 애매모호하게 쓸데없이 가지고 있었던 고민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결정을 내야 되는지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명확하게 결단력을 내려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 1시간 동안 집중 분석을 해서 지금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비워내기로 했더니 마음도 지금 편안하고 아주 가볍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위한 비우는 토요일로 이름을 지어봤고요. 오늘 기분은 어때요? 어제 운동을 쉬어서 약간 체력이 떨어진 기분이 듭니다. 이게 운동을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하다 보면 딱 완전히 다른 이 체력이 다른 걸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그 대신 컨디션이 좋게 체력이 좋게 잘 에너지를 분배하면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어제 제가 너무 어떤 작업을 하다가 완전히 지쳐버려가지고 이제 그리고 또 운동을 지금 너무 2주 동안 쉬지 않고 해가지고 <laughs> 내가 운동을 쉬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확실히 근데 이게 또 이 컨디션이 약간 저조하니까 이 운동을 쉴 수도 없어요. 참 이게 딜레마이긴 하지만 it is what it is, right? 그래서 그냥 오늘 좀 그런 기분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거의 루틴이 끝났으니까 마무리하고 운동 갔다 와서 오늘 토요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하고 싶어요? 언제나 그랬듯 제일 좋아하는 거 독서, 운동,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기. 그리고 잘했던 점은 그릇에 내가 원하는 것을 담기 위해서는 먼저 비우는 작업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단력을 가지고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 어떠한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괜히 시간 보내지 말고 명확하게 끊어낼 건 끊어내고, 그리고 가지고 갈 건 가지고 가고, 그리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기 위해서 제가 조금 약간 강박처럼 분석하고 해석하고 이런 좀 성향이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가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거의 1시간 동안 집중해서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분석을 했거든요. 그래서 결단을 내기로 마음을 먹었고 그러면서 마음이 좀 많이 편안해졌습니다. 네, 잘한 것 같아요. 괜히 시간을 끌어봤자 이제 하루 루틴하고 인생을 사는데 방해만 되고 장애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빴던 점은 어제 말도 안 되게 너무 힘을 주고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생산성과 효율성이 확연하게 떨어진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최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 환경은 힘을 빼고 여유롭게 편안한 상태에서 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뭔가 이렇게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너무 잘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만큼 힘을 준다는 거죠. 긴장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 마음을 가졌을 때 항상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원래 이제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합을 할 때 보면은 완전히 힘을 빼고 엄청나게 여유 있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제 제가 순간적으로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래서 운동도 못하게 됐죠. 막 힘을 주고 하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결과도 좋지 않았어요, 결국은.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냥 어느 정도 조금은 이렇게 흐르듯이 기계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걸 좀 많이 항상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편안한 상태에서 무엇이든지 하자. 네. 그리고 배운 점은 지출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투자라면 충분히 가치가 있다. 제가 약간 이 지출하는 거에 대해서 누구나 그렇지만 이제 돈을 쓰는 건 좀 싫어하긴 하죠, 누구나. 근데 제가 좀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서, 아, 내가 너무 왜 이렇게 지출하는 게 하나하나 계산하고 이럴까? 이런 생각 때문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철학적으로 분석을 해봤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부자가 되고 성공하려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고, 또 내 삶에 좀 더 선택권을 많이 가지고, 네, 그리고 또한 그게 이제 결론적으로 하면 내 인생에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자유를 얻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능력이 되고 상황이 된다면 이 지출을 하는데 너무 이렇게 하나하나 계산하려 하지 말고, 만약에 이것이 나의 삶의 질을 높이는 투자라면 충분히 가치가 있으니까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 제가 여러 가지 책에서도 읽었는데 돈을 쓸 때 아까워하고 이러면 안 되고 항상 기쁘고 즐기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돈에 대한 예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적어봤고요. 그리고 감사노트는 언제나 그렇듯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을 지어진 하루를 쓸 수 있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원등은 좀 더 마음을 잡고 다시 한번 내 항상 하는 것 끌어당기는 법칙 심상화 마음 잘 실천해 보도록 하고, 이게 또 마음 챙김이기도 하니까 한번 오늘 또 이제 운동 갔다 와서 오늘 하루 마무리할 때까지 잘 한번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 가지 단어는 규칙적인 루틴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체계적이고, 아, 이거 잘못했네요. 오늘 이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어제 건데, 그럴 수도 있죠. 이걸 찾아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네, 한번 찾아서 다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세 가지 단어는 말보다 중요한 것이 행동인데, 사실 이렇게 알고는 있지만 말도 너무너무 중요하다. 네, 말이 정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나타낼 수, 예? 예? 보이네요. <laughs> 어떤 사람인지 네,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나의 내면에 있는 것들이 내면의 세계가 표출되는 것이 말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또 훈련을 하고 있고, 항상 우리가 진리를 항상 숙고하면서 그것에 의한, 그것에 기반한 행동을 해야 되는 것이고, 사실 진리라고 하는 것이 아는 것도 힘든데 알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는 않잖아요. 이 진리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걸 행동으로 내가 실천할 수 있을 때 그것이 온전한 진리고 교육이다. 네, 그것이 제가 이제 행동으로 실천하려고 하면서 너무 힘드니까 이런 여러 가지 조언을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길만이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고 내 인생을 내가 주인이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그래서 내가 하는 말할 한마디 한마디 책임을 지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오늘 이렇게 책을 읽고 배운 세 가지 단어였습니다. 오늘의 깨우침은 남들이 보여주는 그 사람 그 자체를 믿어라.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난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서 무언가를 느낀다. 무언가 오해를 사는 말을 하고 항상 복잡하거나 장황하게 말을 하기도 심지어 믿음직하지 못한 행동을 한다면 그들은 진짜 자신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분명히 말하지만 절대로 그 사람들이 보여준 모습들이 조만간 사라질 거라는 희망을 가지지 마라. 사실 이게 왜냐면, 그래서 그저 그게 그 사람 자체라는 생각을 가지고 관계를 똑똑하게 만들어가라. 이게 인간관계를 맺을 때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는 어쩌면 좀 외로움 혹은 인간관계에서 결단력을 내리지 못해서 아니면 내가 이 외로움이란 혼자라는 그 감정, 그걸 느끼기 싫거나 혼자 보내는 시간이 너무 외롭고 그 고독이라고 하는 즐거움을 느끼지 못할 때 그냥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가 사실은 저는 좀 책을 읽으면서 많이 느낀 거지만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 나의 모습이다. 그리고 그것이 곧 미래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좀 많이 책을 통해서 깨우치게 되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뭔가 정 아니면 좀 이 관계를 끝내는 것도 힘들잖아요. 나는 당신이 싫어요. 그래서 인간관계를 끝내겠어요. 이렇게 <laughs> 말을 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이제 점점 그 사람과 멀어지는 연락을 줄인다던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것도 힘들어서 어쩌면 지지부진하게 인간관계를 끌고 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우리가 사람을 만나보면 이 직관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생에서 모든 진리는 저의 오감이 말해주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좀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고 싫었어요. 처음에. 그러면 분명히 그 사람은 그 처음에 싫었던 그 감정, 내 온몸으로 느끼는 그 직감력 때문에 결국은 그게 맞고 그 이후로 조금 관계를 정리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는 뭔가 조금 인간관계에 연연하는 게 뭐냐면, 특히 제가 과거에 경험했던 거는 뭔가 그것들이 그러한 모습들을 믿지 않고 조만간 사라질 거라는 희망을 가진다는 거? 이것도 조금 참 생각해보면은 쓸데없는 망상인 것 같기도 하는데 절대로 그 모습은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 그 자체라는 생각을 가지고 관계를 똑똑히 만들어가는 게 결국은 인간관계에서 결단력을 얼마만큼 잘 내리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사실 저도 이게 책을 보고 배운 거긴 한데 인간관계에서 제가 정말 좋은 사람 100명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나의 인생에 해가 되는 한 명을 걷어낼 수 있는 능력, 그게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오늘 또 한번 생각을 하면서 저도 오늘 비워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요일에 이름도 이제 비워내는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충분히 생각하고 분석하고 성찰을 한 다음에 그 관계를 천천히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번 깨우침으로 이렇게 적어봤고요. 항상 얘기하지만 순수한 만큼 이 세상에 강한 힘은 없다. 이 순수라는 단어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순수, 진심, 진정성, 진실 이런 단어들은 듣기만 해도 뭔가 가슴에 벅차오름이 좀 느껴지지 않나요? 네. 그래서 항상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 일에 나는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가? 이 인간관계, 이 사람에 대해서 나는 순수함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항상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절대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을 다하기. 어제 10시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요즘에는 워낙 좀 꿀잠을 자면서 많이 자는 편이라서 요즘에 딱 10시간 자고 일어나는 것 같아요. 보통 막 주말에는 14시간도 자고 16시간도 자는데 <laughs> 요즘에는 딱 10시간 자고 일어나는 게 좀 신기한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laughs> 아니 이게 웃긴 얘기는 아닌데 지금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방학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개강하니까 학교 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또 시간이 바뀐 게 저는 진짜 고마워해야 되겠죠? 이 방학 동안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려고 했는데도 잘 안 됐는데 이 스스로 되는 게 신기한 것 같고 다행이다 이 생각이 듭니다. 또 네, 학교 수업 있는 날 너무 이렇게 좀 매일 일찍 일어나게 되면 힘드니까요. 그리고 오늘 운동은 생각하니까 너무 신나요, 지금. 어제 하루 쉬어서 진짜 <laughs> 미친 듯이 운동하고 싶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웃음이 나지? 이거 말할 때 뭐 자꾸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웃지 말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오늘 언제나 그렇듯 2분할로 나누고요. 그리고 오늘 대둔근, 네, 엉덩이 운동하면 될 것 같고, 하체는 하고, 상체는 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있죠, 나와 있잖아요. 고수는 어떤 상황에서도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고, 여유롭게 그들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고요. 엘리트는 항상 여유로울 수 있는 그 환경 자체를 설정한다. 이 환경 설정하는 거 있잖아요. 쓸데없는 장애, 방해물들 다 제거하고 여유로울 수 있는 환경을 설정할 수 아는 사람이 엘리트다. 네. 그리고 이번 주 목표는 내가 원하는 그것에 온전히 집중하고 몰입하기잖아요. 그래서 조금 내가 생각할 게 많아서 약간 흐트러진 부분도 있는데 이제 이번 주 목표니까 네, 남은 시간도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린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오늘 토요일인데 또 우리 약속 지켜서 루틴 다 끝내서 좋고 오늘 아침에 좀 체력이 저조해서 힘들었지만 이제 다 끝났으니까 운동 갔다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자랑스럽고 운동도 즐기고 남은 토요일도 잘 마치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